안녕하세요. 분당제일 산모님들. 이번 영상은 출산교실 세 번째 중 마지막 영상이에요. 지난번까지는 자연분만을 시작할 때 진통 또는 이슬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진통의 과정은 어떤지, 실제로 자연분만을 하는 그 순간은 어떤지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오늘은 출산의 다른 방법인 수술분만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해볼게요. 지난번 영상에서 출산 방법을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얘기를 했어요. 병원에서는 기본적으로 출산 방법을 어떻게 할 거다라고 정하는 것이 아니라 수술로 출산하는 사람만 미리 정해준다라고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아기 머리가 위에 있다거나 아니면 아기가 쌍둥이 이상, 세 쌍둥이 이상이라거나 또는 태반의 위치가 적절하지 않다거나 아니면 산모가 수술을 그냥 하기를 원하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만 먼저 수술을 계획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술분만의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미리 계획을 잡아서 외래에서 수술 날짜를 결정하고 시간을 결정하는 계획 수술이 있고요. 또 하나는 자연분만을 시도하다가 또는 그냥 갑자기 출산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응급으로 수술을 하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계획하는 수술의 경우에는 일단 날짜가 정해져 있으니까 산모가 자기의 스케줄을 다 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계획 수술들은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얘기한 것처럼 아기의 위치, 아니면 산모의 상태 또는 산모의 신념 등 여러 가지 이유가 먼저 선행이 되고요. 반면에 응급수술은 특별히 아무것도 없는데 진통의 진행 과정에서 또는 임신의 과정에서 급박하게 출산을 해야 되는 경우에 저희가 응급으로 출산을 하게 되죠. 산모가 약해서 그럴 수도 있고요. 또는 태아가, 아기가 좀 약해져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일단 계획 출산의 경우는 진통이 없이, 진통을 겪지 않고 그냥 날짜를 잡아서 수술을 합니다. 제일 흔한 것이 첫째를 수술했을 때 둘째를 수술하는 경우, 그다음에 태반의 위치가 자궁의 산도, 자궁의 입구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연분만을 시도할 경우 피가 굉장히 많이 났을 경우, 아기가 너무 크거나 아기가 3명 이상인 경우, 요즘에는 쌍둥이도 위치만 좋으면 자연분만을 시도하기 때문에 쌍둥이 자체는 꼭 수술분만의 적응증은 아니고요. 그렇지만 쌍둥이를 가지신 산모들 중에서는 그냥 수술분만을 선호하는 경우도 더 많기는 해요. 그리고 아기 또는 산모가 많이 약해서 진통 자체라 이 사람은 하면 안 되겠구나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도 당연히 날짜를 잡아서 수술을 하고, 산모가 진통을 원하지 않는 경우에도 당연히 수술로 분만을 하게 되죠.
어떤 산모들은 좀 나이가 높다거나 아니면 임신 중에 조산기가 있어서 계속 고생했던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혹시 내가 수술로 분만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많이 걱정을 하세요. 근데 연령이 좀 높다거나 조산기가 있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수술로 분만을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날짜 잡아서 수술하는 경우에는 미리 외래에서 다 얘기를 하고 계획을 미리 다 잡게 돼요. 언제쯤 하느냐? 일단은 38주를 넘깁니다. 대부분은 39주쯤 하게 되고요. 요거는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지만 37주 넘기자마자 수술을 하는 경우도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39주쯤까지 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보통은 38주를 꼭 넘기는 게 요즘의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자연분만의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굉장히 모호하고 그 결과를 알 수 없다는 거였죠. 그래서 어떤 산모님들은 저는 진통하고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진통도 너무 무섭고 또 회음절개 했다가 밑에 망가져서 고생하는 분들도 많다는데 그런 것도 너무 걱정이 되고 요실금 생기면 어떡해요. 어떤 사람은 항문까지 찢어져서 변실금도 생긴대요. 그리고 저는 질이 늘어나는 게 너무 싫거든요. 그리고 진통하다가 허리 약하면 디스크도 터진대요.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수술분만을 결정하기도 하는데 사실은 요실금이나 변실금 이런 것들은 출산에 대한 어떤 자연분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대부분은 이제 나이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더 많고 질 형태는 사실 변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제 적절하게 저희가 수술적인 처치를 위해서 얼마든지 원래 상태로 되돌릴 수 있죠. 디스크 파열도 마찬가지로 자연분만에서 사실 생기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허리가 약한 분들은 이제 허리의 근육도 약한 경우가 많아서 자연분만 후에 오히려 디스크가 좀 심해지는 경우는 사실 있습니다. 진통을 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냥 임신 중에 허리가 점점 더 약해져서 자연분만을 하건 수술분만을 하건 출산 후에 그냥 허리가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자연분만 때문에 이런 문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보통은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이런 게 많이 두려워서 수술을 결정하시기도 해요. 방금 얘기한 거는 계획수술에 대한 거고요. 응급수술은 정말 진통을 하다가 갑자기 뭐가 안 좋아지는 상황에서 우리가 출산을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진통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갑자기 외래 진료 왔다가 산모가 너무 상태가 안 좋다거나 대표적인 게 혈압이 높아지는 겁니다. 또는 이제 혈압이 높아지면서 단백뇨도 나오고 막 부어오르고 이런 임신 중독증이 갑자기 발병하기도 하죠. 그리고 진통을 하고 있는데 아기가 갑자기 힘들어하면서 심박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해요. 그리고 아기가 내려오다가 진통을 하면서 아기 진행을 시키는데 잘 아기가 골반에 딱 걸려서 안 내려올 때도 있어요. 이럴 때는 이제 그만하고 출산을 하는 게 좋겠어. 어떻게? 수술로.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수술 분만을 응급하게 결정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히 아기 심박이 안 좋을 때는 저희가 어떻게 아느냐? 아기 모니터를 진통시에 계속 걸어 놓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거는 예전의 모니터인데 요즘엔 훨씬 더 좋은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위에서 보는 거는 이제 첫 번째, 세 번째, 네 번째는 정상의 아주 좋은 그런 모니터들이 되겠고요. 요 마지막 두 번째 거 보면은 아기 심박이 원래 노란 선 안에 있어야 되는데 보면 노란 선 아래로 떨어졌죠. 아기 심박이 조금 불안정하고 아기가 힘들어하는 걸 보입니다. 물론 이제 이 산모는 아마 잘 났을 거예요. 왜냐면 다른 지표들을 봤을 때는 괜찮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심박이 진통 중에 계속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면 그때는 무리하게 분만을 진행시키지 않고요. 수술로 분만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 그림도 이제 앞에 영상에서 한번 나왔죠. 자연분만은 기존에 있는 문을 끼리링 열고 가는 거고, 수술분만은 문이 없으니까 새롭게 문을 만들어서 문을 열고 나갈 거라고 얘기를 했죠. 수술분만에는 반드시 마취가 필요합니다. 전신 마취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우리 분당제일은 적어도 99% 이상은 하반신 마취를 하실 거예요. 실제로 하반신 마취가 훨씬 더 산모한테 안전합니다. 심장이나 이런 데 부담이 훨씬 덜하고요. 더 좋은 거는 애기한테 전혀 마취제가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애기한테 마취도 안 가고, 게다가 수술하고 6시간에서 8시간 정도까지 마취가 계속 있어가지고 덜 아프죠. 저는 정말 선호하는 게 밥을 바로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계획 수술을 하던 응급 수술을 하던 산모는 굉장히 오랜 시간 금식을 하거든요. 물을 바로 마실 수 있고 식사를 바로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보통 수술 당일날은 재출혈이나 다른 문제 때문에 금식을 시키지만 보통 수술하고 6시간 정도 지나면 물도 금방 마실 수 있어서 하반신 마취는 굉장히 좋습니다. 다 좋은데 하나의 문제는 이제 의식이 완전히 있잖아요. 그래서 의식이 있는 거는 굉장히 좋지만 한편으로 좀 부담이 돼요. 왜? 수술할 때 소리가 들리죠. 이렇게 얘기하면서 수술을 할 수가 있거든요. 수술 과정들에 이제 기구가 움직이는 소리나 이런 게 다 들리니까 그런 거 좀 무서워하는 산모들도 계시고요. 그럴 때는 저희 친절하신 우리 너무너무 훌륭하신 마취과장님들이 수면 마취라는 것을 같이 해주십니다. 너무 무서워하면 흔히 얘기하는 재워준다 이런 말을 사용하시죠. 그래서 같이 재워드리기도 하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희 마취과장님한테 본인의 현재 상태에 대해서 얘기하세요. 저 너무 무서워요. 그럼 얼른 재워드릴 겁니다.
전신마취는 거의 하지 않아요. 전신마취는 굉장히 특수한 경우만 하기 때문에 저도 전신마취로 제 수술을 하는 경우는 1년에 한 건도 안 된 것 같아요. 저는 분당제일에 10년 넘게 근무를 했는데 제가 기억하는 전신마취는 정말 초응급인 경우 한두 건 정도밖에 없었던 것 같고, 저희 마취과장님들이 워낙에 손이 좋으셔서 전신마취를 하는 거나 그냥 하반신 마취를 하시는 거나 거의 시간이 비슷하게 걸리긴 해요. 그래서 산모 마취는 하반신 부분 마취가 더 우세하다. 수술을 어떻게 하냐? 수술은 되게 간단해요. 배 열고 애기 꺼내고 배 닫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 좀 웃긴데 진짜예요. 피부 열고 배 안에 있는 딱딱한 복벽을 엽니다. 근막이라고 하죠. 보통은 이제 근막이라는 걸 여는데 근막을 열고 그다음에 근육을 절개, 복근을 절개를 하고, 복근 자체는 실제로 열리진 않아요. 그리고 자궁을 열고 아기를 꺼내는데 우리 어머니들 세대에는 산모 배꼽 밑으로 이렇게 세로로 열었어요. 근데 너무 보기 싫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세로로 열지 않고 그림처럼 가로로 절개를 합니다. 그래서 가로로 절개를 하고 자궁이 이렇게 크거든요. 그래서 자궁에도 똑같이 절개선이 있어서 자궁도 이렇게 열고 아기를 꺼내게 되죠. 보통 여기까지 아기가 나오는 데까지는 길어봤자 보통 10분. 수술 시작하고 10분 안에 아기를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아기가 나오면 이렇게 저렇게 지혈하고 다 봉합하고 수술이 끝나게 되죠. 산모는 요 10분만 견디시면 아기를 만날 수가 있고요. 아기를 본 이후에는 원하는 대로 바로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 시간이 1시간 정도 보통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얼마나 출혈이 많은가, 자궁 자체가 절개가 되니까 출혈은 자연분만에 비해서 훨씬 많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출혈의 정도, 이 출혈은 자궁 수축하고 연관이 있는데 자궁이 빨리 좋아져서 힘이 빨리빨리 세서 팍팍팍 줄어들고 그러면 피가 덜 나서 수술도 빨리 끝나고요. 자궁이 너무 힘이 없어서 줄줄줄 늘어져가지고 피 많이 나면 수술이 좀 오래 걸리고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 병원에서는 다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궁 수축이 좀 덜하더라도 그거를 다 대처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가지고 있어요. 수술분만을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다둥이를 계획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나는 아기를 많이 낳고 싶은데 수술은 3번밖에 아기를 못 낳는데요 라고 막 걱정하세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5번을 낳아도 6번을 낳아도 되니까 제발 수술로만 낳으시고요. 최대 3번 아니에요. 우리 5번도 되고 6번도 돼요. 그러니까 반드시 수술로만 낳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수술하면 몸에 정화가 안 되고 오로가 잘 안 빠진다 이런 얘기도 하시거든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태반을 빼고 태반을 잘 안쪽을 잘 닦아주거든요. 그래서 오로는 더 잘 빠질 수도 있고요. 그래서 회복은 그냥 수술해서 회복이 자연분만보다 조금 느릴 수는 있는데 한 10년 지나면 다 똑같아요. 출산 직후에 이제 아기를 바로 안아보긴 좀 어려우니까 모유수유 못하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모유수유는 출산하고 나서가 중요한 게 아니고 아기 낳고 한 달 동안 얼마나 잘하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수술한다고 해서 모유수유 성공 확률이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요. 이건 제일 문제가 되는데 수술하는 사람은 모성도 없고 뭐 이제 진통을 못 견디는 정신력이 약하다 뭐 이런 이상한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죠. 이런 사람하고는 인연을 끊으셔야 됩니다. 아주 나쁜 생각이죠. 수술이 훨씬 아픕니다. 물론 이제 난산 끝에 수술하는 사람들은 수술이 더 낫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반적으로 굉장히 진행이 잘 되고 제대로 된 진통은 수술보다 아프진 않아요. 또 이제 대부분의 과정이 무통으로 또 커버가 되니까 진짜 할만하거든요. 수술은 굉장히 아파요. 물론 이제 수술도 무통주사도 있고 뭐 그렇지만 생각보다 꽤 길게 아프기 때문에 이거를 견디는 사람이 더 정신력이 좋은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신력이 약하고 모성이 없어서 수술한다 이런 말 하는 사람하고는 조용히 이렇게 차단 버튼 누르세요. 수술분만은 이제 이런 면에서 보면은 좀 많이 좋은 게 많아요. 특히 날짜가 정해져 있으니까 요 바쁜 세상에 이제 여러 가지 계획을 하는 우리 산모님들한테서 스케줄 잡기가 굉장히 좋죠. 왜? 미리 정하니까요. 스케줄 잡는 게 굉장히 좋고 10년 정도 지나면 정말 회복하고 예후, 그런 나중에 예후도 다 비슷해요. 물론 처음에는 당연히 자연분만이 빠르죠. 수술분만은 수술하고 한 실밥 뽑을 때쯤이나 돼 한 7일 정도 지나야지 걷고 뭐 왔다 갔다 하고 침대에서 일어나고 이런 게 전혀 불편하진 않거든요. 근데 정말 몇 년 지나면 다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술하다가 이제 아기 낳고 나서 자궁에서 막 피나고 이럴 때는 자궁 자체를 직접 저희가 봉합도 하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피 많이 나고 이럴 때는 자연분만보다는 수술분만이 훨씬 더 지혈을 하기에 좋기는 해요. 그리고 출산 과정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죠. 자연분만은 아기가 산도를 통해서 나오는 거고 일단 끝까지 나와야 끝나는 건데 수술분만은 그냥 배를 열고 애를 쏙 꺼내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신생아 손상, 예를 들어서 뭐 쇄골이 부러진다거나 아니면은 뭐 머리 피부가 벗겨진다거나 이런 찰과상이 생기는 비율은 훨씬 더 낮습니다, 실제로. 근데 이런 것들이 금방금방 다 완전히 해결이 되는 거라서 아기가 조금 다치는 게, 조금 손상이 되는 게 겁이 나서 수술을 결정하는 거는 사실 좀 아니에요. 근데 이런 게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는 게 수술이고, 또 이런 과정들을 하나하나 다 제어가 가능합니다. 말하자면 날짜도 정할 수 있고요. 피가 나면은 그것도 지혈하기도 쉽고, 또 이제 출산하면서 생길 수 있는 아기의 위험이나 이런 것도 완전히 없앨 수가 있으니까 대부분 과정이 컨트롤 가능하다는 게 수술분만의 굉장히 장점이죠. 하지만 피가 많이 납니다. 수술은 정말 피가 많이 나요. 그래서 출혈 정도가 자연분만에 비해서 2배 정도 돼요. 3배, 4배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확실히 수혈의 빈도는 올라갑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궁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출산하고 나서 자궁이 완전히 물렁물렁하게 오징어 머리처럼 변해서 그거 되면 피가 너무 많이 나니까 그거를 수혈로도 따라잡지를 못하고 결국에는 자궁을 포기시키기도 하죠. 실제로 수술은 그 대량 출혈의 위험성이 조금 더 높은 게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 뱃속은 완전히 무균 상태거든요. 근데 배를 여니까 당연히 감염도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장기 유착도 생기죠. 왜? 손을 대잖아요. 그리고 이제 자궁 절개를 하고 이렇게 자궁이 있으면 자궁 절개를 이렇게 하고 나서 이 자궁이 아물 때 주변에 있는, 아이고 이거 뭘까? 주변에 있는 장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붙는 경우도 있고 밑에 있는 방광이 와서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장기 유착의 위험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수술 전에도 미리 딱 봤더니 장기 유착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또 이거 다 붙은 거 떼고서 이게 꺼내야 되니까 좀 불편하죠. 수술 후에도 아무는 과정에서 이런 장기 유착은 얼마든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 막으려고 우리가 유착 방지제라는 걸 쓰거든요. 여기 보이는 얇은 필름 같이 생긴 거, 요게 유착 방지제예요. 그래서 요거를 딱 그 상처 위에 붙여가지고 장이나 이런 게 달라붙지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유착이 되게 심한 사람들은 장이나 방광 같은 게 아기 꺼내는 위치에 붙어 있으니까 아기 꺼낼 때 어쩔 수 없이 손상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손상이 된다 해도 다행히 100% 이거는 다 회복이 되는 게 다행이긴 해요. 어쨌든 수술이니까 피가 다시 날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재수술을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죠. 굉장히 드물어요. 그래도 생길 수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고, 상처도 벌어질 수 있죠. 살성 안 좋은 분들은 상처도 벌어져요. 근데 상처 벌어지는 거 때문에 많이 걱정을 하시는데, 상처 벌어진다고 해도 보통 2주 정도 치료받으면 예쁘게 다 아물긴 합니다. 그리고 제왕절개는 색전증이라고 하는 굉장히 이상한 것들의 위험도가 조금 더 올라요. 색전은 뭐냐? 우리 산모들은 혈전이 생기기 쉬운 체질이에요. 피떡이죠, 피떡. 다리, 특히 수술 끝나고 산모가 누워 있잖아요. 한 24시간 누워 있는데 그때 다리에서 혈전이 생겨가지고 산모의 폐가 확 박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몸 전체 순환이 망가지면서 심장에 부담이 가면서 갑자기 산모가 굉장히 위험한 상태에 빠지게 돼요. 조금 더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것 때문에 산모가 죽을 수도 있어요. 특히 양수색전이라는 거는 일종의 알러지 같은 건데 어쨌거나 이게 양수가 산모의 폐나 아니면 다른 조직에 가서 확 박히고 그것 때문에 몸 전체가 갑자기 확 망가지는 거거든요. 이유는 잘 모르는데 어쨌든 수술은 폐색전 또는 양수색전의 위험이 더 올라가는 걸로 돼 있어요. 이런 위험들 때문에 수술이 좋긴 하지만 이런 위험이 반드시 존재하니까 경중을 잘 따져서 결정하세요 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 아픈 거 너무 싫죠. 저 진짜 싫어해요. 근데 수술은 어차피 아플 수밖에 없죠. 자연분만의 경우에는 무통주사라는 게 있는데 당연히 수술분만에서도 무통주사가 있습니다. 자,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그냥 팔에 꽂고서 그냥 주사로 들어가는 정맥형 주사기. 이거 되게 좋아요. 또 저희 마취과장님도 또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 요즘에는 페인버스터라 그래서 수술 상처에 직접 설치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배가 이렇게 상처가 이렇게 있으면 자궁 이제 이렇게 안에 복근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복근 가운데도 이렇게 절개를 하고 수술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상처 여기만 아픈 게 아니고 배 안이 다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근육층에다가 얇은 관을 이렇게 넣어요. 그래서 밖에서 이렇게 약통을 이렇게 달아가지고 안에다가 이렇게 약이 지속적으로 주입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거 하루 이상 가긴 하거든요. 이거 하면은 훨씬 덜 아파요. 그래서 저도 산모들한테 본인이 통증에 민감한 타입이다 그러면은 이거 페인 버스터 하라고, ghost buster, pain buster, 예, 통증을 깨부수는 그런 페인 버스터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수술을 하게 되면 이제 수술실에서 수술을 하게 되는데 수술실 내부는 저희가 조금 있다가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과정을 거쳐서 우리는 수술이 끝나게 되고 자연분만으로도 날 수도 있고 수술분만으로도 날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육아의 큰 산이 기다리고 있고, 네, 그게 더 힘들긴 해요. 그래서 모유수유는 이거는 실시간으로 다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요. 제가 이제 산모들하고 같이 소통하면서 수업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세가 다 보느라 고생 많았어요. 산모님, 그러면 우리 실시간 수업에서 만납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